석훈님이랑 원래 공유님 고민하고 있었잖아요.
아,
맞아요.
둘 다 알아보고 싶다 이런 거였었는데
진짜.
근데.
오늘 바뀌었어.
야, 진짜 저런 건 진짜 아, 보람이 있다.
아까 나는 옛날에는 뭔가 내가 나를 안 바라봐주고 나를 안 좋아해줘도 난 내가 좋은 남자가 좋았어요.
응. 음.
근데 약간 저를 좋아해주고 그러니까 저를 위해 이렇게까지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좀 약간 내 마음을 좀 움직이게 하신 것 같아.
오.
좀 더.
와.
아, 그래. 이거 이 바람직한 세상이에요.
그런 사람이랑 만나야지.
그러니까.
그래.
하시는 모습을 보니까
근데 진짜 멋있었어, 아까.
나는 솔직히 운동할 때 그 노력하는 걸로 저는 조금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.
근데 진짜 아까 멋있어요.
그럼. 저 보여주면 돼요.
아, 이제 굳히기 들어갈 것 같은데요.
저 진정성을. 아.
운동할 때 저 때문에 계속 넘어지시고 이거 스쿼트 할 때도 저는 이렇게 기대서 하셨지만 진짜 이렇게 하셨을 거 아니에요.
음. 아, 맞아.
근데 솔직히 이게 더 힘들잖아요.
어.
내 온전히 체중이 이 발이랑 내 다리에 완전 실리는 건데 근데 거기다 제 체중까지 실었으니까 얼마나 힘드셨겠어요.
음.
괜찮아요.
음.
근데 나는 할 수 있는 게 응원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나는 그냥 계속 이렇게 해서 괜찮아요? 포기하지 마요. 포기 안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.
음.
우리 할 수 있어. 잘할 수 있어. 이러면서 괜찮아요. 이렇게 그냥 나 응원만 그냥 했어.
음.
잘했어. 그 응원이 진짜 힘이 됐어요.
야.
그래서 그냥 나 진짜 혹시 포기해도 되냐. 그냥 포기할 수 있으면 그냥 안 해도 된다 했는데 석훈님이 진짜 괜찮다.
음.
그냥 하자 한 거야.
근데 진짜 오늘 너무 멋있더라요.
그니까요. 진짜 멋있었어.
음.
야.
코피 나는데도 계속 괜찮다 하고 저 진짜 저는 못하겠다 하면 진짜 안 해도 상관없었거든요. 게임이고 자시고 솔직히 사람이 더 중요하잖아.
야, 지원 씨 랩하네, 랩. 야, 말이 끊기지가 않아요.
그래서
음. 근데 진짜 너무 예뻤어. 그 둘이 이렇게 막 땀 뻘뻘 흘리면서 안 포기하고 있는 게 너무 멋있었어.
근데 나 근데 살짝 그때 눈물 날.
나 지금 말하면서 잠깐 울컥했어. <laughs> 너무 멋있었어.
나도 마음이 약간 아, 이렇게 되는구나.
그러니까 아니 나도 갑자기 눈물 나지. 남의 얘기하다가.
<laughs> 우리 F야. 아, 진짜 눈 빨개졌어. 태연님 우는 거 보니까 갑자기.
아니 너무 감동적이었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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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그냥 진짜 감동이었어.
어, 진짜 감동적이었어.
감동이야.